3세트에 모스, 엘드 리치 こんにちは. 와, 근데 꼬마모스 진짜 존나 당당하게 나오는 거 개멋있다. 야, 와, 꼬마모스 진짜 당당하게 일반 소환 나오는 거. 야, 상대방 순간 당황해서 띠딕 띠딕 이걸 체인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뇌정지 오잖아. 꼬마모스를 볼 일이 있겠냐고 웬만해서 듀얼에서. 와, 상대방 뇌정지 오는 전략. 자, 피코팔레나 드로우 땡겨주고요. 아, 드로우도 잘 땡겨네. 레이피어에 자, 이러면 비포스 윈드 효과로 필중의 핀이 와주고요. 필중의 핀이 소환되면서 비포스 윈드 효과로 레이피어를 대상, 거기다 burn damage 주고, 이게 튜너 취급한 겁니다. 왜냐? 이거 튜너 아니고 얘 튜너 아니잖아요? 윈드 효과로 튜너 취급한 거예요. 자, 알바레스 가져오고 윈드 올리고 다시. 자, 이러면 소환하면서 서치를 또 할 수 있어요. 자, 일반 소환, 특수 소환 됐을 때 이 공격력보다 낮은 비포스 몬스터를 서치할 수 있다. 연격의 트윈보 서치. 자, 인빈시블 아트라스. 자, 암드혼이 남았기 때문에 암드혼으로 여차하면 일반 소환 한 번 더 할 수 있다. 랜딩. 자, 그렇죠. 암드혼. 거기다 랜딩해서 크루엘 세턴. 플로트 스틱 먼저 가져오고 암드혼 소환하고, 자, 제외된 비포스, 비틀 트루퍼 스팅기 랜스 대상한 다음에, 자, 공중칭호에 고키플 덤핑 스팅기 랜스 꺼내주고요. 고키플 효과 응전의 G 가져와 줍니다. 거기다 이걸로 응지 소환합니다. 왜? 특수하면 돼요. 연극의 트윈보는. 거기다 빠삐용. 자, 묘지로 간 응지 효과로 증식의 지를 서치. 그래서 빠삐용 카운터 놓아주고, 자, 트윈보 소환해서 서치로 독침의 니들. 자, 거기다 오가미누시의 효과로 서치까지.
자, 카운터 함정이 있고요. 증지가 먼저 박힙니다. 자, 엘드릭시르 체인. 자, 엘드리치 덱 자체가 특수 소환을 많이 하는 타입의 덱은 아니기 때문에 자, 증식의지가 아프냐 안 아프냐 하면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하지만 이상한 짓거리라면은 아프다. 자, 컨트롤을 뺏으려고 하고요. 자, 묘지에서 와케로 먼저 제외합니다. 컨트롤 탈취 때문에 먼저 제외할 수밖에 없었죠. 어? 사이코 앤드 퍼니셔요? 얘를 넣어? 롤백 보내고 엘드리치 나오고, 자, 네와 제외해주고요. 퍼니셔 power up하고, 하지만 자이언트 메시아 거기다 빠삐용. 자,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는 효과. 자, 응전이 소환해주고 자이언트 메시아. 자, 거기다 자이언트 메시아 효과로 응지를 일부러 파괴하려고 한 겁니다, 이거는. 자, 파라노이드를 들고 온 이유는 하나다. 자, 파라노이드는 패시브 장착이다. 사이코 앤드 퍼니셔는 이 패시브 효과는 받는다. 곤충을 때릴 수가 없다. 너의 퍼니셔 봉쇄. 자, 파라노이드를 제거하면서, 하지만 랜딩 일단 옵니다. 그레이트 인섹터. 자, 거기다 둘 다 라이프 똑같아요. 아, 그래요? 저거를 내가 설정 다시 바꿔볼게요. 요거하고 바꿔볼게요. 아! 야, 이거 숲은 최소가 무조건 100개네? 숲은 최소가 무조건 100개네요? 숲은 그냥 별풍선 50개 보내면은 제가 그냥 볼게요. 저거를 해둘게요. 저 미션이 최소가 아예 100으로 돼 있었네. 숲 자체 설정이 100이 최소치. 자, 일단 윈드 더블로 갈궈서, 자, 두 장 가져오고 다시 윈드 올리고 다시 깔고 레벨. 어? 아, 튜닝이 아니구나. 당연히 튜닝하는 줄. 자, 되돌리고 드로우하고, 자, 사치 효과로 일수한 겁니다. 사치가 필드 벗어나도 비포스 몬스터의 일반 소환 한번 더 할 수 있다는 적용이 된다. 메시아 윈드.
자, 그리고 인빈시블 아트라. 자, 공진충의 효과로 가다라. 사이코 앤드 퍼니셔가 내성이 있으면 어쩔 거지? 가다라 앞에서는 족밥이다. 자, 파라노이드의 효과 그레이트 모스 꺼내주고 랜딩!
3000 LP.
575552에 413 리플 하나 신청 멜리스로 힐하는 중.
아, 좋습니다. 그대로 GG! 아, 그레이트 모스 맛있다. 야, 그레이트 모스 왜 이렇게 맛있냐?